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지난 영상 다들 보셨죠? 안 보신 분들은 먼저 보고 오세요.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진짜 유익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전동 킥보드 타다가 음주운전 걸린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면허가 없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면허가 있는 사람. 일단 첫 번째 케이스는 면허가 없죠. 그러면 무면허의 음주운전인데 무면허도 범칙금 십만 원, 음주운전도 범칙금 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합이 이십만 원이냐? 당연히 아니죠. 음주운전이 더 중한 범죄니까 음주운전 범칙금 십만 원만 내면 됩니다. 아, 무면허로 운전했으니 결격기간 육 개월 생기는 건 뭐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뭐 면허가 당장 필요한 게 아닐 테니까 십만 원이 좀 아깝긴 해도 다음부터 조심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두 번째, 면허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형사처벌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면허는 일반적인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취소가 됩니다. 솔직히 전동 킥보드가 음주운전에 해당이 되는지 모르는 분들 아직도 많습니다. 심지어 타지 않고 끌고만 가도 적발이 가능한 걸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이게 뭘 뜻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운전이 꼭 필요한 직업인 경우라든가 운전이 곧 직업인 경우라든가 운전이 반드시 필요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음주운전 절대 안 하려고 대중교통 이용하고 대리운전 수십 번씩 부르고 하면서 애를 썼는데 전동 킥보드 때문에 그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몰라서 저지른 범죄는 범죄 아니냐? 다 본인 탓 아니냐? 물론 잘못했죠. 잘못했는데 이전 영상에도 말했지만 면허만 차별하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큰 문제는 뭐냐? 이걸 판단하는 법원조차도 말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곳에서는 개인형 이동장치 음주운전을 자동차 등과 차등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면허 취소, 정지하는 건 과도한 행정제재라고 하면서 행정처분을 취소하는데, 또 다른 곳에서는 음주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를 방지하여야 할 공익상 필요라며 행정처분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법원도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이 애매하다는 거거든요. 심지어 최근 대구지방법원 재판부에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사고 시 타인의 생명이나 신체 재물에 피해를 줄 위험성이 현저히 낮다. 따라서 음주운전으로 인한 위험성이 현저히 다른 경우라면 면허 취소 및 정지에 대해 다른 기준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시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동 킥보드와 자동차 면허의 관련성을 부정하는 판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전동 킥보드와 자동차 면허가 별개라는 것을 재판부가 명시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행정사님, 전동 킥보드도 농도가 너무 높으면 면허 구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행정사님, 사고가 있는데 이러면 전동 킥보드라고 해도 구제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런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다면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 구제받을 준비를 해야죠. 손 놓고 그냥 있을 겁니까? 이미 말씀드렸지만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이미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이 애매하다는 걸 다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라 일반 음주운전에 비해 구제가 관대한 편이거든요. 심지어 대구지방법원 재판부는 관련성 자체를 부정하는 판시를 했어요. 면허 구제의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근데 생판 모르는 사람 댓글과 말 듣고 귀에다 날릴 겁니까? 면허가 필요하시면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신청하세요. 저한테 하라는 말 아닌 거 아시죠? 돈 없으면 혼자라도 하시고 잘 모르겠으면 상담이라도 받으세요. 어디 이상한 데 찾아가지 마시고 경험 많고 실력 있는 곳 찾아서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그런 거 모르겠다, 그런 거 찾고 있을 시간도 없다, 그럼 그냥 저한테 전화하세요. 상담료 안 주셔도 되니까, 다른 데 맡기셔도 되니까 제발 가만히 있지 말고 뭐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늘 영상 너무 길어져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음주운전 구제 업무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진행해본 구제 전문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